여기까지 가야 돼. 갱도에 있는 로봇이 레벨이 84네요. 딱 맞긴 하네. 근데 갱도가 괜찮으면은 그냥 저 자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루트상으로 그게 나쁘진 않거든요. 아니, 아드레날린 스킨 이제 찍을 수 있네. 어? 모자를 가져오라고? 모자 어디서 사요? 아, 광산 가는 게 1에서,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살 수 있대. 내놔. 오케이! 블랙잉의 모자를 깔끔하게 구매해줬습니다. 들어가 줄게요. 그러나 다시 갈아 끼면 됩니다. 멍청한 녀석들. 갱도사로 가도록 할게요. 갱도사. 여기거든? 뭐야, 언제 와있어? 일단 애들이 겁나 세긴 한데 못할 수준은 아닙니다. 일단 제가 블레싱 마하 좀 찍을게요. 왜냐 이것도 딜 세지는 거기 때문에. 아드레날린 부스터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아드레날린 부스터 쓰면은 괜찮겠는데? 오케이! 여기서 이제 Final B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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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ow. 순간적이지만 블로우 한번 잔뜩 써볼게요. 와우! 야, 필드 정리 쌉 가능. 야, 블로우 때 미쳤죠? 나쁘지 않은데 지역이? 야, 이런 맵이 있었어? 지역이 진짜, 야, 벌써 필드 정리가 되는데? 오, 야, 경험치도 나쁘지 않아. 오. 오! 야, 콤보킬 경험치도 많이 온다. 저는 70레벨 때 이거는 그냥 내 맘대로 할게. 70렙 때는 그냥 사막 갈게요. 말씀드리는 순간 70레벨 달성. 70레벨을 달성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사막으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골드비치를 깨놨기 때문에 골드비치로 한번 가시고, 왼쪽에 말을 거시고, 왼쪽 위에 있는 Dimension Gate 들어간 다음에 마가티아로 이동하고, 여기 바로 오른쪽으로 좀 가가지고 여기로 들어가주면 바로 사막이에요. 일단 사막에 왔습니다. 한번 때려볼게요. 야, 된다. 야, 사냥 돼. 오, 야, 되는데? 야, 된다, 된다, 된다. 되면 상관없어. 사냥만 되면 돼. 옛날 느낌 나네요. 야, 마이트를 좀 찍죠? 좋아, 좋아. 이거 콤보 쌓아보자. 콤보. 지진의 룬이다. 지진의 룬을 쓰면은 이제 깡패 사냥 가능하죠? 깡패 사냥, 깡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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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패. 이렇게 스킬을 적어도 찍어주면서 해줘야지 점점 빨라집니다. 기술이 안 나가. 저분은 왜 죽었어? 뭐야? 야! 야, 죽었어! 야, 야, 야! 야, 죽었어! 야, 221! 야, 239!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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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 야, 레벨 높으신데? 아, 이거 갑자기 죄송스러운데 이거 어떻게 하냐? 석화였어, 석화. 방송 보다가 죽었다고? 아, 죄송합니다. 아, 내가 석화면은 말해줄게요. 사건 쳤다고요? 아, 나는 여러분들 보러 오셨다가 막 죽으시는 분들 몇 분 계시거든요. 그러면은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아무튼 죽지 마세요, 님들아. 야, 근데 야, 관출 갈까? 좋아. 관출 위치는 외워놨습니다. 저는 천재기 때문에, 아, 천재는 아니지만 외워놨어요. 관출은 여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중앙에 보면 여기거든요. 슉! 이야, 자리 있다. 우와, 대박. 이야.
좋아요. 야, 근데 야, 비숍 버프를, 아, 이거 되게 부담스러운데? 근데 야, 받으면은 진짜 귀족 육성이야. 무자본이 비숍 버프 받기 힘들잖아. 일단은 안 받을게요. 한 4-5개 정도만 키우고 경부나 그런 건 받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니야, 이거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아니야. 아니, 그것도 초반에 없대. 아, 이거 MVP야. 이거 버리면 어떡해. 먹어만 놨어. 아니, 경부 받는다는 느낌으로 쓸게. 원래 저는 그 치킨 한 마리 했거든. 패스. 아, 근데 이거, 아, 템 주는 거 너무 귀찮은데. 이거 템 죽을 때 경손실 생겨요. 경손실. 그 다음에 내가 3차 전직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했는데, 얘 3차 전직은요, 딱히 뭐 그렇게 눈에 띄는 건 없고, 그냥 뭐 데미지 증가한다? 파이널 블로우가 추가된다? 메이플에 죽을 수도 있나? 아, 아까 전에 저분 죽었는데. 아, 이노시스가 원래 인심이 좋아? 저도 인심 좋잖아. I am big fan? Hello. 그 다음에 이거 위에 버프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아니지 않냐 하시는 분들 몇 분 계시는데, 이거 빼도 사냥돼요. 경험치만 빼고 다 빼볼게. 이거 빼도 사냥돼요. 되잖아. 왜냐면 제가 옛날에 다 해봤어요. 다 됩니다. 우와, 야, 뭐야? 야, 이노시스는, 야, 이게 다 연결이 돼 있어? 어떻게 같은 의자를 3명이 끼고 있지? 길드도 다른데? 그러다 1업만 하고 사냥터 이동할게요. 보통 이제 아란이랑 데몬 어벤져 같이 센 애들은 가는 루트가 있거든? 나 저거 2배 쿠폰은 이용하자. 2배 쿠폰. 야, 자쿰무기. 맞다. 자쿰무기 끼고 가야 돼. 어! 말도 안 돼. 25, 25. 야, 300만원? 야, 300만원도 없네? 야, 잠깐만. 맞다. 내가 기억났어. 내 영상에서 자쿰무기를 끼고 오랬어. 맞아. 자쿰무기 끼고. 20은 싸겠지. 한. 야. 어? 야, 얘 자쿰무기 개비싸네? 우와, 버닝 10단계. 여기 그리고 강제로 오는 이유가 버닝이 10단계입니다. 아, 9단계? 10단계, 10단계에서 할 거야. 이노시스니까 10단계에서 할 거예요. 나 10단계에서 할 거야. 나 최대한 누릴 거예요. 뭐야? 야, 이노시스 뭐야, 10단계 없어? 야, 그냥 9단계, 9단계. 어둠의 룸 까고 그냥 바로 채널 이동할게요. 21채? 21채널 가자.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10단계. 일단 콤보를 쌓은 다음에 아드레날린 부스터 해보자. 일단은 원래는 자쿰무기 정도 껴주는 게 좋은데 젠장 자쿰무기 너무 비싸네요. 내가 일단은 자쿰무기를 약간 직접 파밍하는 쪽으로 하자. 일단은 경험치가 아주 훌륭하게 찹니다. 왜냐하면 지금 버닝이 10단계야. 쿠폰이 그냥 무제한이야. 오케이, 좋아. 이거 변신했을 때 개쩔죠.
비욘세요? 4차에는 비욘세가 아니고 비욘드입니다. 원래 애초에 내가 초반에 육성을 할 때 어느 정도 돈이 모인 상태에서는 초반 육성템을 리스하고 장비 그런 걸 좀 구비를 해놓은 상태에서 시작을 했었습니다. 아니야, 지금은 제가 할 수가 없죠. 돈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야 이거 진짜 좀 변태기가 있는데 육성을 할 때요, 버닝이 10단계면은 그냥 기분이 좋아. 버닝이 10단계여도 뭐 경험치가 잘 안 오는 사례가 있긴 한데 그냥 버닝이 10단계면 기분이 좋아가지고 막 메이플이 재밌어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좀 불편해도 버닝 있는 사연도 찾아가기도 해. 일단은 한 300개 살게요. 어? 아, 메이플 포라물. 근데 이거는 시청자분이 주신 거여가지고 이거는 좀 쓰기가 그렇습니다. 지금 템 하나도 안 샀습니다. 그리고 템을요 제가 모아서 살 겁니다. mastery book은 이벤트 코인샵 이용할게요. 일단은 이따가 자쿰을 잡아가지고 그게 나올 거예요. 응축된 힘의 결정석이 나올 거야. 그치, 나올 거야, 나올 거야. 그치, 나올 거지. 상남자답게 룬을 까고, 꿀팁이야. 룬을 까고 자쿰을 잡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나 뒤진다! 제발 제발 빨리 가야돼, 빨리 가야돼. 이게 드웨 쿠폰도 까고 한 번도 안 죽고 이거 올린 다음에 할게요. 저희 말레 버프 받으면은 좋아요. 오케이, 가자 가자 빨리. 아, 카오스를 왜 들어가? 야, 습관 습관 습관. 아, 야, 습관이야 습관. 내가 원래 카오스 많이 들어가거든. 습관입니다. 너무 너무 불편하지 마세요. 습관적으로 카오스 들어왔어. 안돼! 딱! 어어어어 뭐야 이거? 잠깐만, 나 죽는 거야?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이걸로 잡을게요 그냥. 왜냐하면은 내가 지금 무빙이 안돼. 카오스 자쿰 잡듯이 잡을게요. 야, 피해야돼 피해야돼 피해. 잘, 오케이. 아드레날린 부스터. 왜 팔 떨고, 팔 떨고, 팔 떨고, 맞지마 맞지마 맞지마. 좋아. 팔 떨구면 돈, 그 경험치 많이 줍니다. 내가 룬을 이용했으니까 레벨업 개빠르죠. 얘 룬 까고 와도 돼요 님들. 얘 나쁜 선택 아닙니다. 자쿰이 원래 이렇게 센 거였나? 아, 내가 뭘 안 썼나? 야, 스킬 좀 한번 써볼까? 오! 오, 뒤질 뻔했어. 안돼 안돼 안돼. 저지먼트. 야, 저지먼트 쓰자. 이거 이러면 지속딜 들어가. 봤지? 내가 이런 사람입니다. 그냥 아, 나 뒤진다 뒤진다! 뒤졌죠? 이러면 안 돼요. 룬 시간이 사라집니다. 이러면 망한 거예요. 원래는 그리고 자쿰 무기를 끼고 와주는 게 좋아요. 피치오! 죽었다! 하지만 부활해서 잡으면 되죠. 카오스 자쿰을 깔끔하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간단하죠? 안 나왔네? 안 나왔네요. 코디는 받을 거예요. 자투? 야, 자투가 딜이 세지나? 오! 오케이, 스공 증가. 좋아. 야, 스공 증가하는 거 낍니다. 좋아, 스공 많이 세졌다. 애초에 끼고 잡을걸. 생각 잘못했죠? 이런 말 하긴 죄송한데 그 마라벨 선물 주실 분들은 선물 주셔도 돼요.
아, 근데 경포 쓰면 나 더 사냥해야 되잖아. 아, 장비템이, 알겠어요. 죽겠습니다. 이게 과거 습관을 고쳐야죠. 저를 막 타일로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먹습니다. 확실히 메르세데스 링크하고 에반 링크가 그립다. 이따가는 경포, 야, 경포 쓰면 안 돼요. 이따가 갈 거야. 야, 이거 안 먹어도 불편하다 했지? 먹습니다. 전재산이 300만원입니다. 우루스가 101레벨 때 가능하댔지. 근데 내가 돈을 먹을 수 있어요? 유니온이요? 99요. 지금 뭐 하시는 건지 설명요. 아란하고 있습니다. 야, 다음 서버 무슨, 아, 말씀드리는 순간 100레벨 달성을 해버렸습니다. 엄청나죠? 일단 4차 전직을 좀 하고 오도록 할게요. 뭐야? 얘 죽이면 돼? 영차, 영차. 겁나 약한 녀석. 폭주한 마 잡아버리기. 그러면 이제 4차 전직을, 아, 인벤토리가 없습니다. 아, 그러네. 아싸, 일단은 이렇게 해서 희망 속의 아란까지 배웠습니다. 희망 속의 아란보다 골드비치 멤버스가 더 많이 주죠. 저런. 자, 그러면은 이제.